예, 반갑습니다. 예. 멋쟁이 이쁜이 아프리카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, 구독하기, 예, 좋아요, 들어와. 예. 오늘 메뉴는요, 제가 직접 끓인 햄 김치찌개, 벽돌햄이랑 삐에나 들어갔고요. 그리고 그 중국집 볶음밥 2개 시켰습니다. 이렇게 솔직히 간장계란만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먹고 싶더라고. 맛있겠죠? 제가 끓인 거예요. 예. 생방이에요, 폴더님. 이런 식으로. 솔직히 이 집이 면은 맛이 없다, 면은. 근데 밥은 맛있어, 밥은. 김치랑 팽이버섯, 햄. 이런 식으로 살 많이 쪘어요. 강아지 보여주지, 밥 먹고 있잖아. 밥 먹고 보여드릴게. 여러분들은 김치찌개예요? 된장찌개예요? 응? 꺼달라고? 원래 한국 사람들 하면은 김치찌개랑 그 두 개잖아. 된장찌개. 맞죠? 나도 김치찌개. 나도 김치찌개 좋아해. 청국장? <clears throat> 아, 두 개 중에. 두 개 중에. 삐엔나. 아, 된장과 청국장을 좋아한다고? 국물 먹어달라고? 아우, 뜨거워. 아우, 좋아. 아우, 좋아. 제가 얘기했죠. 김치찌개는요, 김치만 맛있으면 돼. 근데 저희 집 김치가 맛있어요. 그러니까 저한테 시집 오면요, 김치찌개 맛있는 거 매일 먹을 수 있어. 오케이? 저는 시집 오면은 김치찌개 맛있는 거 매일 먹을 수 있어. 안 가요? 안 받아.
아, 남자는 저희 집에서 허락을 안 해요. 야, 오늘 조합 좋다. 응? 조합 괜찮네. 이거 은근 괜찮네. 중식과 한식의 퓨전. 갈비진이 감사합니다. 10개 감사합니다. 그러면 그거 어때? 시집 오면은 김치 아니어도 무생채 오이무침 매일 먹을 수 있어. 이거 어때? 이거 어때요? 오이무침 무생채 매일 먹을 수 있어. 이거는 콜? 이거는 콜이에요? 아, 진짜로. 아, 매일 먹을 수 있어요. 먹으러 시집가. 아, 그런 건 아닌데. 아니, 그러니까 나는 어필할 게 이거밖에 없어서. 미안해요, 제가 어필할 게 딱히 없네. 니까가 코인 넣어. 제가 두부를 일부러 안 넣었어요. 건더기 너무 많아갖고 어차피 두부 한 입에 먹어요. 두부가 없어요. 근데 두부 집에 있는데 안 넣었는데 일부러. 너무 많아갖고 안 그래도. 근데 이거 양파가 좀 안 익었다. 아, 나 양파 익어야 되는데 원래. 그거 좋다. 이형한테 시집가면 맵기 포디 먹방 시청 가능. 그거 괜찮네. 그런 어필.
응? 나도 맛있게 먹는 비법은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. 맛있는 거 먹으면, 니까비가 500개 저거, 저거 술방 하는 건데, 저 술방. 맞지? 술방 하는 거지? 야, 500개 고맙고, 녹화 끝나고 얘기하자. 형, 저 여자친구랑 놀러 왔어요. 여행 갔어? 응. 잘해. 내가 볼 때는 이별 여행이야, 오늘이. 잘해. 니까봐. 화이팅하고. 내가 볼 때는 오늘이 이별 여행이야. 파이팅해. <clears throat> 아, 더워. 만난 지 9일째인데요. 10일 기념, 이별 여행. 9일째 됐어? 10일 기념. 엠브로 한번 어서 오고. 미안하다, 장난이야. 장난인 거 알지? 그냥 부러워서 그래요. 부러워서, 제가. 아, 니까봐! 야, 결혼까지 가야지. 안 봐도 니네 임마 천생연분이야, 임마. 영정이라고. 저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, 아프리카 4년 하면서, 정지, 경고 먹은 적 한 번도 없어요, 진짜로. 니까비 기억하는데? 지혜님 어서, 저 진짜로, 경고 정지 먹은 적 한 번도 없어요. 아, 좋구만. 르마야, 뭐 처먹냐? 야, 안 보이나, 여기에 김치찌개랑 볶음밥 2인분. 처먹냐가 뭐야.
우구탕에 그런 맛이 나. 녹수님 어서 오시고요. 저는 서수길 대표님하고 뵌 적 몇 번 있는데 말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맛있겠다 이렇게 해갖고 김치에다가 해. 저요? 칼로리 신경 안 쓰는데 살찌는 거 되게 싫어해요. 진짜로. 아, 앉아서 밥만 먹는데 정지당하는 게 이상한 거지. 저 근데 먹방만 하지 않아요. 저 뭐지? 술방, 게스트 방송 많이 했었어요. 여자 게스트. 찌개 제가 직접 끓인 거고 이걸 시킨 거. 진짜로. 아! 경고 먹은 적 있구나. 한 번 있다. 경고 먹은 적 있어. 아, 더워. 경고 언제 먹었냐면, 코스트코 아시죠? 코스트코 가면, 거기에만 파는 음료수가 있어요. 근데 그게 생긴 게 맥주같이 보이긴 해. 그 캔이. 근데 제가 먹방하면서 그거를 마시고 있는데, 어떤 시청자가 그거를 신고를 한 거야. 얘 지금, 먹방하고 있는데 식구 안 걸고 맥주 마시고 있다. 저 초기 때. 그걸로 정지는 아니고 경고 먹었어요. 그걸로. 예. 그거 좀 어이없더라고. 저 초기 때. 학교는 시청자 10,000명 이하라고? 그럼 거의 다 보게? 아, 아니에요. 제가 어제 푸파 2등 맞아요. 2등이에요, 2등. 저는 결과에 수긍합니다.
아니, 시청자분들 감사하긴 한데 우선은 거기 있던 분들이 인정했으니까 저도 인정해요. 천하님 고마워요. 다음에 또 그런 거 있으면은 1등 한번 해볼게요. 다음에 또 기회가 온다면 1등 한번 해볼게요. 그때는 진짜. 다들 감사합니다. 예? 맛있게 먹는 법은 맛있는 거 드시면 된다니까? 똥꼬는 안녕. 저 솔직히 말하면은 그날 화장실을 7번인가 갔어요. 7번? 7번 갔어요. 진짜로. 내 장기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. 저는 근데 그때 순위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완뽕만 하려고 했어요. 완뽕만. 그래서 순위에는 미련 없어요. 완뽕이 목표였어요. 완뽕이. 지금은 운동 안 해. 이것만 안 먹으면 안 돼? 저 이거 소스만 남길게, 소스가. 양파가 안 익었어. 맞다. 녹화만 여기까지. 날라 뿅뿅뿅 들어가. 감사합니다.